안녕하세요. 이제 한 100일 남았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한 15분 정도 쓸 것 같은데요. 15분 정도 써서 이 파이널 학습 전략에 대해서 좀 언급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빨리빨리 이야기할 겁니다. 파이널 학습 전략이라는 것은 딱 두 가지 중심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저희 정규 커리에서 D 시리즈와 그리고 기출 분석의 이야기죠. 지금 딱 화두 아닙니까? D 시리즈 성적과 그리고 본인의 기출 막 가고 싶은 학교 기출 막 풀어보고 싶고 막 실감 모의고사인가 이런 것도 하면서 막 학교별 이런 거 생각하고 있잖아요. 핑크빛 생각이 많아요. 아, 나 어디까지 갈 수 있겠다 막 이러면서 배지 사기 시작하고, 그런 걸 좀 냉정하게 한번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D 시리즈와 기출 분석 중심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전체 과정에서 101, 201, 301 그리고 401까지 잘 풀어왔어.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이 실전 과정을 최종 점검해서 하는 게 두 가지 축이야. 이거 D 시리즈를 100, 70, 40, 10으로 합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기출 문제를 풉니다. 예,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축이에요. D 시리즈와 기출요. 그런데 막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요. 얘가요. D 시리즈가 압도적으로 중요합니다. 기출보다도요. 사람들이 지금 시점에서 기출문제 많이 풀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일단은 그 마음 넣어둬. 기출문제는 많이 풀고 빨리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잘 푸는 게 중요한 거지. 기출문제에서 핵심은 기출문제를 잘 풀 수 있는 실력을 만드는 거야. 기출문제는 그냥 미리 많이 푼다고 해서 빨리빨리 푼다고 해서 실력이 느는 게 아니야. 한 번 65점이면 영원히 65점이거나 잘해봤자 75점이야. 그걸로는 합격 못해. 못하는 짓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기출문제를 푸는 거에 너무 목을 매면 안 됩니다. 기출문제에서 보다도 더 중요한 건 기출문제를 잘 풀 수 있는 실력을 다지는 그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D 시리즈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꼭 이 대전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나는 D 시리즈를 기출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 D 시리즈로 연습을 할 건데 언제 넘어가면 되냐? 혹은 언제 병행하면 되냐? 이거예요. D 시리즈 성적 기준으로 50%의 정답률을 가지는 것. 즉 학생들 중에서 절반의 학생들이 맞춘 일반적인 문제들이 본인이 틀리는 게 3개 미만이 돼야 됩니다. 3개 이하? 미만? 뭐 다 좋아요. 2개 틀리거나 1개 틀리거나. 아주 네가 만점 먹으라는 이야기 아니야. D 시리즈에서 50% 이상의 문제들, <clears throat> 정답률이 50% 이상의 문제들, 일반적인 문제들에서 틀리는 게 네가 3개, 2개, 1개 정도는 돼야 되는 거야. 어떨 때는 6개고 어떨 때는 3개고 이러면 안 돼. 3개가 꾸준하게 밑에 형성돼야 돼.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요게 되면 기출하셔도 됩니다. 병행해도 됩니다. 그러나 다시 이야기합니다. D 시리즈가 훨씬 더 중요해요. 기출은 심지어는 그 해당 학교 시험치기 일주일 전에 봐도 괜찮아요. 내가 그때까지 기출을 잘 풀 수 있는 실력을 갖추는 게 더 중요하니까. 오케이. 미리미리 풀어봤자 아무 의미 없다. 그 다음 그러면 내가 D 시리즈에서 성적을 좀 좋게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딱 두 개입니다. 어휘랑 정규과정 복습이 중요합니다. 정규과정 어휘라는 것은 다 아시잖아요. 301까지의 기준이 있고 502까지의 기준이 있죠. 욕심 있는 학생들은 601도 하겠지만 301, 502까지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휘에다가 8을 쓰시고요. 정규과정 복습은 101, 201, 301, 401까지겠죠. 그거를 복습하는 건데 그냥 똑같이 강의 듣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D 시리즈를 풀다 보면 좀 전략적으로 해야 돼요. 내가 D 시리즈 100회차 1회차를 풀어봤다. 그랬더니 아, 좀 문법이 빵꾸 나는 것 같다. 이러면 이전 과정 중에서 문법만 이틀 동안 주구장창 파는 거예요. 아니면 좀 더 확대하면 일주일 동안. 그래서 일주일 동안 나의 공부 테마를 만드는 거야. 나는 문법만 주구장창 한다. 어휘는 당연하고. 그러면 2회차, 3회차 시험 볼 때 좀 나아요. 문법이. 그래서 점수가 조금 올라갑니다. 선생님 문법을 했더니 논리가 좀 빵꾸 났어요. 괜찮아. 괜찮아. 그러면 또 그 다음 주는 나의 공부 테마를 정해. 논리로. 근데 그러면 문법을 전부 다 공부하나요? 하나라도 정확하게 하는 게 좋아. 한 권을 정해. 101, 201, 301, 401 중에서. 논리도 그렇게 네가 테마를 정해서 공부할 거면 한 권을 정하면 돼. 한 권을. 그리고 또 다음번에 또 논리가 빵꾸 나면 또 다음 권을 쓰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요. 정규과정 복습의 포인트는 뭐냐면 단기간에 학습 목표를 세워서 딱 하나 테마를 정해가지고 그것만 판다. 그리고 다음에 D 시리즈 회차를 풀 때 그걸 적용해서 좀 점수를 놓아본다, 올려본다. 그러면 뭐가 기분이 좋냐면 야, 내가 뭔가 D 시리즈에서 컨트롤이 가능하구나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럴 때 성적이 느는 겁니다. 그래서 8대2 정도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휘는 항상 중요해요. 8로. 정규과정 복습 중요하다. 이과면 저는 501까지를 권합니다. 문과면 502까지를 권합니다. 그리고 네 욕심이 많으면 601까지 하세요. 끝. 그 다음 복습이라는 거 있죠. 복습은 D 시리즈의 풀이법을 적용해서 공부하는 거다. 여기서 말한 거 제가 앞에 설명한 것처럼 하나의 테마를 정해갖고 우리가 D 시리즈 때 좀 간략한 풀이법 같은 거 쓰잖아요. 그런 거를 적용해서 재해석해 보세요. 옛날에 독해 401, 내 지금 장문 독해가 잘 안 나온다. 그럼 장문 독해 401로 한번 일주일 동안 복습하겠다. 그럼 옛날에 우리 401 장문 독해 했던 그런 방식대로 일일이 다 그러지 말고 딱 간략하게 간략하게 이렇게 지금 D 시리즈에서 배우는 이 문법의 형태로 빨리빨리 빨리 해석하고 앞부분 집중해서 보고 3분의 1 지점, 3분의 2 지점 이렇게 딱 나눠서 보라고 해요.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되게 중요했다. 배운 걸 실전용으로 이렇게 복습하는 과정. 복습이라는 것은 D 시리즈에서 풀이법 배운 거를 적용하는 연습이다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된다. 정규과정 따로 공부하고 시험 따로 공부하면 안 되는 거잖아. 그 다음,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정답률, 이제 기출문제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해 볼게요. 이렇게 D 시리즈를 꾸준히 공부하다가 본인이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계속 성적을 올리다가 이 조건이 충족돼. 50% 정답률 3개 딱 돼. 그러면 그때부터 기출을 해줘야 됩니다. 기출해도 됩니다만 다시 하겠는데 기출을 D 시리즈랑 병행하거나 혹은 D 시리즈가 선행된 상태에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제 기출을 한다면 이렇습니다. 기출은 1단계 학교들이 이렇습니다. 요 학교, 요 학교, 요 학교, 요 학교, 요 학교, 요 학교. 이 학교들은요, 좀 평탄한 학교들입니다. 문제가. 학교의 레벨과 관계없이 문제가 평탄해요. 소위 말해서 D 시리즈 기준으로 50% 정답률을 위에 거를 잘 안 틀리게끔 만들어주는 연습을 아주 좋아요. 한 10년치씩 있거든요. 이거 활용하시면 충분합니다. 선생님, 저는 국민대학교 안 갈 건데요. 숙명여대 안 갈 건데요. 괜찮아요. 국민대, 숙명여대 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네가 서성하나 가려 그러면 50%가 안 틀려야 돼. 그걸 이걸 통해서 해결하는 거야. 제가 가르쳐 보니까 좋은 학교 가고 학교 가는 학생들 포인트는 어려운 문제를 잘 푸는 학생이 아니야. 50% 이상의 평탄한 문제들에서 실수를 안 하는 학생들이 합격해. 그걸 꼭 기억하길 바래. 그 다음 문제들이 참 좋은 학교들이에요. 그 다음 2단계는 서성한, 중경 뭐 이런 거죠. 근데 요 네 개를 먼저 풀면 좋아요. 이화여대랑 성균관대는 요 순서대로. 성대는 약간 독특해서 맨 마지막에 성균관대학교 시험 치러 가기 일주일 전에 풀어보는 걸 권합니다. 굳이 모든 게 다 준비가 됐을 때 한번 그 유형에 익숙해지면 좋습니다. 그래서 서한 중경을 풀고 그 다음에 이성 이렇게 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남자라서 이대 필요 없는데요. 학생아, 똑같아. 여기 나오는 게. 한양대학교 갈 거니? 한양대학교하고 서강대학교의 풀이 과정을 시간을 좀 더 늘리고 양을 늘리는 게 이화여대야. 그러니까 니네 이화여대를 60분에 푸는 연습을 하면 되는 거야. 한양대는 70분, 서강대는 60분. 그렇게 풀면 되는 거지. 좋은 문제들이야. 이렇게 단계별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계속 기출문제를 이야기하지만 꼭 하고 싶은 말이 전제는 뭐냐면 실력 안 되면 기출문제 풀면 안 돼요. 기출문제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 풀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실력을 쌓는 게. 가자. 그 다음 2단계, 1단계, 2단계, 3단계로 풀이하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비단 기출문제뿐만 아니라 D 시리즈와 그리고 기출문제 둘 다 해당되는 말입니다. 일단 시간 재고 푸세요. 1단계에서. 제시된 시간 있지 않습니까? 그대로 푸는 거야. 포인트는 2단계를 바로 해설 강의 들으면 안 돼. 그럼 정말 실력 안 늘어. 30분, 최소 30분이야. 최소. 1시간도 괜찮아. 최소 30분 정도의 시간을 둬서 자체 분석하세요. 이때 포인트는 선생님 해답 알려주세요. 아무 의미 없는 소리예요. 해답지가 없는 상태에서 본인이 솔직하게 적용하는 거야. 내가 이거 맞춘 것 같긴 한데 솔직히 자신이 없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정확하게 보는 거예요. 그 정말 가장 솔직해지는 순간이야. 2단계가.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정밀하게 점검을 해서 내가 아 이거 틀렸구나. 사전도 찾아봐도 돼요. 그렇게 해서 최대한 점수를 올려놔 봐야 돼. 2단계에서 합격 점수 비슷하게끔 올려놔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게. 그럼 30분을 안 되는데요 선생님. 저는 한 1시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해도 됩니다. 2단계에서 학생들 실력이 제일 많이 늡니다. 제가 그랬죠. D 시리즈든 기출문제든 특히나 기출문제 많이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 푸는 실력이 중요하다. 그 실력이 오르는 순간이 있대요. 그 다음 해설 강의는 후다닥 들으세요. 후다닥. 빨리빨리.
기출문제 해설 강의는 특히나 제가 후다닥 풉니다. 그거 보고 여러분이 절대로 컴플레인 하면 안 됩니다. 야, 왜 이렇게 대충대충 설명하냐. 60분 안에 풀 수 있는 방법으로 설명을 해야지. 세세하게 주어 동사 따지면 이거는 1월달 학생한테 가르치는 거 아니야. 네 수업 들으면 안 돼, 그러면. 그래서 되게 불친절합니다. 네가 2단계를 잘했다라는 전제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출 해설 강의를 보기 전에 반드시 2단계를 거치길 바란다. 쌤, 저는 해답지 미리 주시면 틀린 것만 한번 해볼래요. 아니라니까. 네가 틀려서 틀린 거에는 네가 맞다고 생각한 것도 틀렸고 네가 틀렸다고 생각한 것도 맞은 것도 있고 막 이래. 실제 해보면 없는 상태라는 게 제일 좋아. 이게 포인트라고 지금 나오죠? 이렇게요. 그 다음 됐고, 자, 요렇게 해서 저희는 강의를 끝낼 건데 하나만 딱 이야기 끝내겠습니다. 시험이라는 게 상대평가긴 해요. 결국에는 남들보다 잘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되게 잔혹한 이야기지요. 그러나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남들과의 비교를 하기 전에 더 중요한 건 내가 준비가 돼야 돼. 너무 남, 남, 남 그러지 말고 옆에 애가 시험지 빨리 넘기니까 막 나도 막 가슴이 설레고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나는 내 속도대로 꾸준히 나와의 대화를 해야 돼. 그게 D 시리즈야. 그리고 그게 기출 연습이기도 해. D 시리즈가 더 중요합니다. 기출은 뒤에 부분에 조금만 해도 돼요. 심지어는 기출은 그냥 3회분만 풀어도 돼요. 각 학교별로. D 시리즈를 하면서 이전 공부들을 재해석하고 나만의 시간을 많이 가지세요. 나의 풀이법을 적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시간이 좀 부족해도 40문제 중에서 30문제밖에 못 풀었어요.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30문제 푼 거를 내가 소신껏 풀었으면 되는 거예요. 시험이라는 게 상대적인 개념이지만 일단 내가 준비돼야 상대가 가능한 거다. 비교가 가능한 거다. 내가 잘 준비가 돼 있으면 나중에 결과를 본인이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100일 정도 남았습니다. 나를 바라보는 시간을 많이 가지자. 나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그게 아까 이야기했던 2단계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100일 남았네요. 잘 준비하셔서 꼭 좋은 학교 무조건 다 붙기 바래요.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꼭 열심히 공부하셔서 본인이 공부한 만큼, 본인이 노력한 만큼의 학교를 꼭 가기 바랍니다. 노력한 것보다 더 가지도 않고 덜 가지도 않고 자신이 노력한 만큼의 학교, 자신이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다들 화이팅!